자, 저희 담가원 누룽지탕입니다. 각종 해산물이 들어가 있어요. 자, 들어갑니다. 각종 해산물 들어가 있어요. 바글바글. 여기 중새우도 들어가 있고 해삼도 들어가 있고 각종 오징어가 들어가 있고 야채도 들어가 있고 피망도 들어가 있고 게살도 들어가 있고 밑에 누룽지가 밑에 깔려 있습니다. 자, 이게 보글보글 할 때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분 처리도 잘 돼 있고요. 여기 브로콜리도 들어가 있고요. 피망도 들어가 있고 청피망, 홍피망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뜨겁습니다. 여기 잘 섞어 가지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로초와 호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간장 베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불을 끄고 드시고 식은 다음에 다시 불을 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해삼도 들어가 있죠. 브로콜리 들어가 있죠. 갑오징어도 들어가 있고요. 소새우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 중새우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얼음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